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상세 볼륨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영상 클립 하나와 오디오 클립 하나를 불러온 상태입니다. 먼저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크 시대, 바로크 음악, 도대체 언제일까요?
영상 클립의 소리가 배경음악 소리에 비해 작아서 저는 먼저 영상 클립을 선택하고 소리 버튼을 눌러서 볼륨을 이백으로 높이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고 이번에는 오디오 클립을 선택하고 소리 버튼을 눌러서 볼륨을 삼십으로 낮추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고 다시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바로크 음악은 천육백 년에서 천칠백오십 년경, 그러니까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유럽 음악이라고 합니다.
지금 오디오 클립을 전체적으로 볼륨 삼십으로 낮춘 상태지만 저는 이 구간에서 상세 볼륨 기능을 이용해서 배경음악 소리를 더 작게 하고 싶습니다. 먼저 오디오 클립을 선택하고 메뉴에서 개구리처럼 생긴 상세 볼륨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곳에 playhead를 위치시키고 키프레임 점을 하나 찍고 다시 playhead를 움직여서 점을 하나 더 찍겠습니다. 왼쪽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고 첫 번째 키프레임에서는 원음 크기인 백으로 그대로 놓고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고 두 번째 키프레임에서는 오십으로 낮추겠습니다. Playhead 위치를 움직여서 키프레임 점을 하나 더 찍고 볼륨을 오십으로 낮춰서 여기까지 볼륨 오십을 유지하겠습니다. 다시 조금 playhead를 움직여서 점을 하나 더 찍고 여기서는 다시 원음 크기인 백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구간에서 오디오 소리 볼륨을 더 세밀하게 조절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상세 볼륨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봤는데요. 상세 볼륨 기능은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에서 자주 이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